아누비스 신전에 진입.
<clears throat> 아누비스 신전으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갈까? 아니야. 생각을 다시 해보자. 하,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얘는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깨구리! 황금 깨구리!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황금 깨구리! 황금 깨구리! 황금 깨구리! 황금 깨구리! 황금, 황금, 황금 깨구리! Yeah. Do you know 황금 golden frog? I am is 아, 뭐 I am is래. I am golden frog. Yeah. 남들은 없는 golden frog. 짠뿅 찬태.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네. 아우, 고마워라. 어, 뭘 화내고 그러시나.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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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좀 높여볼까?
황금 개구리. 루시우 심화 강화 해주시나요? 아니요, 없어요. 루시우는 그냥 옆에서 총이나 쏘다가 이 스킬이나 누르다가 궁극기 차면 궁극기나 때려 박으세요. 그럼 그거지요. 루시우는 뭐 별 없어. 신경 쓰지 마. 그냥 총만 잘 쏘면 돼.
오,
아, 루시우로 헤드나 턱턱턱 때리면서 그냥 그런 있으면 되지 뭐야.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공격이 시작합니다. 우리 집 조합이 뭐야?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디바, 이거. 아, 쟤 또 뭐야? 예측샷! 나의 화려한 예측샷을 보아라! 너의 머리통을 노리고 싶어하는 나의... 얘 어디 갔어? 오, was, 어우, 야, 스나이퍼 있네? 근데 우리 팀 왜 이렇게 다 어디가? <clears throat> 위도우는 날 맞추지 못하지. 헤. 위도우랑 나랑 상상이 참 맞... 어디서 디바 소리가 자꾸 들리네. 아! 아, 야, 이. 잡아! 죽여. 그렇지. 상대가 안 하네. 에헤이. 그렇지. 날 끈 대가는 죽음이지. 어어. 벌써 거점 뚫려? 벌써 거점 뚫려? 아니지?
이거 들으면 다 나을걸.
거점 벌써 뚫리는 거 아니지? 보아라, 나의 깐추롤! 너의 무빙을 예측한 나의 깐추롤을 보아라. 아이, 싫어. 아, 몇 대 맞춤 뭐해. 쟤는 저걸로 도망치는데. 아, 꼴보기 싫어. 와서 힐 받아. 나의 힐을 받아라. 얼른 빨리 힐 받고 나 그거 줘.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아, 그냥 죽어라, 야들아, 제발. 아, 위도우, 씨. 아, 저거 힐 못 먹게 해가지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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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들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우리 팀 빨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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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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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마. 딴 사람은 다 때려도 되는데 난 때리지 마. 우리 팀 다 어딨어?
오, 제대로 놀아보자.
일단 난 살아야겠다. 자, 상대방이 궁극기를 썼다 싶으면 냅다 궁극기를 꽂아주는 것이 우리 개구리들의 숙명. 꺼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뭐 스나이퍼가 둘이야, 여기는. 거점 뚫기 싫어? 그렇지. 와, 구십일이야? 그렇지. 나 불 붙었어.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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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넌 좀 빠져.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쟤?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하. 봤냐? 뭐 잘못 들어갔다. 궁극기 안 들어간 것 같다. 디바한테 안 들어갔다. 어우, 야, 이거 한 대가 안 맞니? 어우, 야, 이거. 아니, 저거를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또 어쩌다 위도우가 킬 몇 번 한 걸로 뚫리는 거 아니야, 우리? 안 돼, 안 돼, 뚫리면 안 돼. 내 궁극기가 아직 쿨이 안 찼어. 아이, 궁극기 쿨 빨리 채워야 되는데, 이거. 막자. 야들아, 막자, 야들아, 막자, 야들아, 막자.
신나게 치료해볼까?
아, 왜 자, 자, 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제대로 놀아보자.
우리 팀 자주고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남은 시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버텼지? 버텼지? 그렇지. 아, 야, 뭐, 이렇게. 아, 괜찮아. 트레이서 잡혔어. 자, 여기 맥크리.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려주셨다. 살려주셨다. 나이스시다. 어딨어, 위도우. 어디서 위도우 소리가 말이야? 아나도 말이야. 여기가 hot place지. 얼른 빨리 헤드샷이나 때려서 궁극기 스탯이나 올려야지.
아, 근데 자폭 너무 뻘, 뻘로 들어간 거 아니야? 궁극기? 힐하고! 좋아, 좋아. 안 올 수 있어. 막아낼 수 있다. 막아낼 수 있다. 아, 뭐 라인하르트까지 와. 오케이, 오케이. 야호! 저리 가지롱! 됐어, 됐어, 됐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저리 꺼져! 그렇지! 야호! 됐어. 깔끔하시다. 깔끔해, 깔끔해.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철벽 수비지. 뚫릴 수가 없지. 아, 개구리 멋있어. 이거 다 황금 개구리 덕분이야. 이게 뭔 하이라이트야. 설마 나 죽는 거야? 아, 나지. 아, 내가 왜 팥집 명품 조연인데. 아,
탁월합니다.
왜 팥집 명품 조연을 내가 해야 돼? 아, 진짜 나 명품 조연이잖아. 십창 가능한가요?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돼요.